청운의 성도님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일월 칠일 청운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교회 표어는 삶에 희망을 주는 교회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는 청운 가족들이 예배 성공, 말씀 성공, 기도 성공, 사역 성공으로 모두 승리하는 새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월까지 수요전도 방학기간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관계전도에 힘쓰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로덴카페도 동일하게 휴무하며 주일은 정상 운영합니다. 연말정산용 기부금 납입증명서 발행을 원하는 성도님께서는 로비에 비치된 기부금 영수증 신청서를 작성하시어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만 받습니다. 이번 주 금요 예배는 수정교회 강문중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이상으로 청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